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내일 저희가 얻을 수 있는 보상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드디어 내일 점검이 끝이 나면은 이제 일반 모드 세 판, 매니저 모드 세 판 하실 분들 한해서 보상을 줍니다. 일단은 플레이 일반 모드 보상 보시면은 스페셜 이용권 삼백 개, 그리고 매니저 모드 플레이 세 판 하신 분들은 스페셜 찬스 투 이용권 한 장 줍니다. 이거 보상들이 굉장히 크거든요. 일단은 보시면은 스찬 같은 경우에는 스찬 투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번 뽑는데 만 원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백 개도 역시나 만 원 이상 무조건 질러야 이제 받을 수 있는 보상들인데, 그 보상들을 이제 내일 저희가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과연 내일 어떤 식으로 또 오류가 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류가 나지 않으면은 많은 분들한테, 어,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스페셜 찬스라던가 스찬투를 다 줄 것 같아요. 뭐 플레이는 어차피 다들 하실 테니까 어, 바-, 보상을 다 받으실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런 식으로 보상이 나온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